안녕하십니까. 위험물기능장 실기 제4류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달 4월 3일 날 실기시험이 있죠. D-21, 정확히 21일인데 D-21, 준비 잘 되고 계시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시험에 잘 나오는 게 HCOOH, 이건 개미산, 포름산, 의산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게 물보다 무겁습니다. 물보다 무겁습니다. 물보다 무겁다. 그 다음에 아세트산, 빙초산이잖아요. 아세트산, 빙초산, 이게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이게 이제 제법입니다. 제법이 나오는데요. 뭐하고 뭐하고 만나서 아세트산이 만들어지냐면은 CH3가 있잖아요. CH3하고 OH, CH3OH하고 HCOOH. 그러니까 메틸알코올하고 위에 포름산 만나서 H하고 그 다음에 OH 하면은 만나서 물이 나오잖아요. 물이 빠져나옵니다. 물이 빠져나오면서 이렇게 이제 CH3 그 다음에 O 하나하고 그 다음에 HCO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CH3COOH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메틸알코올하고 포름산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크실렌이 나오죠. 크실렌. 크실렌은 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벤젠, 그 다음에 벤젠에서 수소가 하나 빠져나오고 아세틸기가 붙어서 톨루엔, 그 다음에 이 톨루엔에서 아세틸기가 하나 더 붙는 거죠. 여기 좀 오르소, 메타, 파라, 요거죠. 벤젠, 톨루엔, 자일렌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잘 나오는 게 크실렌, 아니 그 크로로벤젠입니다. 크로로벤젠. 크로로벤젠은 벤젠에 염소가 수소가 하나 빠지고 염소로 치환되는 거죠. 이게 구조식을 그리라고 나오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리세린입니다. 그리세린. 그리세린은 구조식을 그려보면은 쉽습니다.
그래서 그리세린은 CH2 하고 OH, 그 다음에 가운데가 CH 하고 그 다음에 OH, 그 다음에 맨 밑에가 CH2 하고 그 다음에 OH. 그래서 맨 위에 아래는 똑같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CH, OH 다시 OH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시성식으로 나타내면은 C가 3개, H가 5개, 그 다음에 OH가 3개. 그래서 요거를 3가 알코올이라고 합니다. 3가 알코올. 에틸렌 글리콜은 요게 이제 하나씩 빼주면 됩니다. 여기서 C가 2개, H가 4개, 그 다음에 OH가 2개가 되겠죠. 메틸렌 글리콜. 요거는 이제 부동액으로 많이 쓰잖아요. 얼지 말라고, 물이 얼지 말라고 차량에 부동액. 글리세린은 화장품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거는 글리세린, 에틸렌 글리콜 마찬가지고 이게 수용성이에요. 수용성. 그래서 이제 물하고도 이제 잘 만나고 그러기 때문에 화장품에 하면은 물 이렇게 만나면 또 씻겨야 되잖아요. 또 그런 부분들도 있고 또 이제 보습 효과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 그 다음에 이제 부동액. 요거는 수용성이다. 수용성. 요렇게 알아놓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5류를 이제 할 텐데요. 가기 잠깐 사전에 한번 5류하고 이거하고 이제 글리세린, 에틸렌 글리콜을 요걸 보겠습니다. 질산 에스테르류의 니트로글리세린하고 니트로그리콜이 나옵니다. 앞에 니트로가 붙으면 돼요. 니트로 그리세린, 니트로그리콜. 그럼 니트로그리세린은 뭐냐면은 여기 O에 있잖아요. O. 여기 이제 CH2-OH인데요. 여기 H가 빠져나가요. H가 빠져나가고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은 NO2가 들어가는 거예요. 니트로가 들어가는 니트로기가. 그래서 NO2가 들어가면은 이제 ONO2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 여기 이제 H 밑에 것도 마찬가지고 여기도 마찬가지고. 자, 그러면 어떻게 되면은 한번 써볼까요? CH2 ONO2 CH ONO2 CH2 ONO2. 그러면은 이제 이게 만나면은 C 3개, H 5개, ONO2 O2가 3개가 되겠죠. 그럼 여기에 니트로 그리세린. 그래서 니트로그리세린, 뭐 니트로그리세린 이렇게도 이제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하나씩 더 이제 줄어들면은 C2H 넷 ONO2가 2개. 요거는 니트로그리콜. 요거는 니트로그리세린이 아니라 니트로그리콜. 예, 니트로그리콜. 니트로그리콜이 만들어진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참고로 또 나오니까 다시 한번 반복을 하겠습니다. 오래 가서. 그 다음에 동식물류가 이제 나오는데요. 요거는 이제 건성류, 반건성류, 불건성류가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인화점 250도 미만이잖아요. 예, 미만인데 이게 건성류가 130 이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반건성이 100에서 130 사이, 그 다음에 불건성이 100 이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거를 나오는 게 이제 130, 100, 100 이게 수치가 뭐냐면 요드 값이에요. 요드 값은 뭐냐면 비누, 아, 예, 죄송합니다. 유지 기름이죠. 유지 100g에 부과되는, 첨가하는 요드의 그람수를 얘기하겠죠. 그람수. 그래서 이걸 요드 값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100이라고 하는 게 100, 100, 100. 그래서 100이 어떻게 나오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요오드잖아요. 요오드. 이게 앞에 보면 100. 그 다음에 이제 유사한 게 이제 비누화값이라고 나와요. 비누화값. 비누화값은 뭐냐면, 이제 요거는 그 유지 1g에 이제 첨가되는, 부과되는 KOH의 밀리그램 수예요. 예, 밀리그램 수. 그래서 요거는 유지 1g 부과되는 KOH 밀리그램 수다. 요거 차이점을 이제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간단하게 제4류 두 번째 시간 요걸로 정리하겠습니다. 5류에서 뵙겠습니다.